항문외과에 대해 가장 정확하고 올바른 정보만 알려드리는 항문외과 대백과사전. 안녕하세요. 봄날의외과 항문외과팀 최병서 원장입니다. 여러 외과 질환 중에서도 특히 치질은 최근 20, 30대 여성 환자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과거 임신과 출산을 겪거나 업직종 특성에 따른 문제가 많았으나 최근에는 잘못된 다이어트와 식습관으로 인해 영양 불균형, 소화장애 등으로 20대 여성 환자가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치질과 치열의 경우에는 20대 여성이 남성보다 더 높은 유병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 치질 수술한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죠. 우선 치질이라고 모두 수술하지는 않습니다. 간헐적 출혈이나 통증이 있는 초기의 병원을 찾는다면 좌욕, 식이요법, 약물 등을 활용해 증상 호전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따라서 치질 수술에 대한 두려움과 주변에 숨기고 싶다면 조기 치료가 가장 부담 없는 치료 방법이죠. 하지만 늦었다고 방법이 없는 건 아니죠. 최근 조직의 절제와 지혈이 중요한 암수술에 활용되는 초음파 절삭기구인 리가슈어 치질 수술이 도입되어 큰 통증과 치료 지연 부담 없이 수술이 가능합니다. 리가슈어는 늘어진 조직을 자르면서 열이 발생되어 조직을 바로 지혈해줍니다. 따라서 이전처럼 절제된 조직을 실로 봉합하여 지혈하는 과정이 생략되게 되었습니다. 근본적 원인 불편과 통증 문제를 완화하면서도 여러분이 숨기고 싶은 열망도 달성 가능하게 되었죠. 더 희소식은 여성 치질의 경우 척추마취가 아닌 부분 마취만으로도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척추마취의 경우 오랜 시간 동안 수술 전 금식이 필요하고 수술 후에도 어지러움, 구토, 두통 등을 예방하기 위해서 평균 6시간에서 8시간 정도 안정가료가 필요해 수술 시 1박 2일 정도의 입원이 필수죠. 하지만 여성 치질의 경우 부분 마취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부분 마취 장점은 첫째, 금식이 필요 없다. 배고픔이 없는 수술이 가능하고, 둘째, 수술 시간은 짧은데 마취는 오래 갑니다. 때문에 수술 후 통증에 시달릴 걱정이 덜하죠. 셋째, 수술 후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할 만큼 부담이 적다는 점이죠. 따라서 여성 치질은 최근 리가슈어 및 부분 마취를 통해 당일 수술 퇴원이 가능한 만큼 치료를 미루고 병을 더 키우지 마시고 빠른 내원을 통해 속 시원히 한 번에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여성 치질 환자들 구독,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제가 훨씬 좋죠.
비교가 안 돼. 이거는 게임이 안 되는 거야. 척추마취는 하고 8시간 누워있는데 허리 아프고.